네, 미주 한인 사회 내에서는 처음으로 기업 대항 매치플레이 골프 대회가 선을 볼 예정입니다. 다음 달 말 열리는 개막식을 기점으로 5개월이라는 대장정이 시작됩니다. 기업들에게는 동료애와 애사심을 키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전영웅 기자입니다.
동료들과 팀워크도 다지고 직장의 위상도 높이고 8월 초부터 시작되는 SBS 기업대항 매치플레이 골프대회. 한인사회에서 처음 선보이는 직장대항 스포츠대회입니다. 제네시스가 후원하는 이번 대회는 바쁜 이민 생활의 신선한 활력소가 될 전망입니다. 예선부터 결승까지 전 경기가 SBS 4개 채널을 통해 남가주는 물론 미국 전역에 중계됩니다. 직장마다 동료들과 함께 응원하는 새로운 재미는 물론 기업 홍보 효과까지 기대됩니다. 우승팀에는 대상인 제네시스 G80가 수여되며 푸짐한 상품도 마련됐습니다. 특히 이번 대회의 참가비 전액은 굿네이버스에 기부됩니다. SBS 기업대항 매치플레이는 다음 달 25일 조추첨을 시작으로 성대한 막을 올릴 예정입니다. LA에서 SBS 전영웅입니다.